안녕하세요. 레이저덕후 홍박사 피부과 전문의 홍원규입니다. 제가 지난 편에서는 브이로 어드밴스가 어떤 장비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상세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브이로 어드밴스라는 장비를 가지고 한번 시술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추가적인 설명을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브이로 어드밴스라는 장비를 가지고 시술을 도와드릴 예정인데요. 브이로 어드밴스는 세 가지 handpiece, triple 펌이라고 해서 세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피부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데, 첫 번째 문제는 여기가 약간 이제 볼에 볼륨이 없어서 약간 꺼져 있죠. 이렇게 꺼져 있고 피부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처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모공하고 이 잔주름 같은 것들이 위쪽 얼굴에 많이 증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즉각적인 효과 한번 확인해 보고 반대쪽 시술하고 일주일 정도 있다가 한번 보시면 얼굴이 또 전반적으로 환해지고 피부결 톤 개선됐고 쫀쫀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시술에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로 할 팁은 FL 카틸리지를 이용해서 리프팅 시술을 먼저 할 예정입니다. FL 카틸리지를 이용해서 턱 라인 리프팅을 먼저 하고 피부 결을 좋아지게 하는 SD 시술, 그 다음에 needle, RM, 실크펌 시술까지 한번 추가적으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고민이었던 그쪽 턱 라인의 늘어진 부분을 먼저 오른쪽을 시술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지금 마취 안 하셨는데도 별로 아프지 않으시죠? 예, 약간 뻐근하죠, 그냥.
네.
그런 느낌이 딱 맞습니다. 이 FL 시술은 시술 후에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 지나면 라인이 슬림해집니다. 시술은 즉각적인 효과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또 달라붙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효과까지 보시면은 더 효과가 좋으실 거예요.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FL 카틀리지는 피부층마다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아까는 FL 4.5 팁을 이용해서 근막층을 치료했습니다. 어드밴스 3.0 팁을 이용해서 지방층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을 해보려고 합니다. 처진 것을 개선하려고 하면 여러 층을 골고루 좋아지게 해줘야지 올라가겠죠. 이 피부 노화가 한 군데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피부의 전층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가장 깊은 근막층에서부터 피부 표층까지 전반적인 재생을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브이로 어드밴스는 시술 속도가 되게 빠른 것 특징이에요. 이게 시술 시간이 길면 시술자도 힘들고 시술을 받는 분들도 힘든데 시술이 엄청 빨리 끝납니다. 지금 벌써 하나 끝나고 두 번째 하고 있잖아요. 두 번째도 벌써 시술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SD 1.5라고 되어 있고, 이 1.5 팁은 1.5mm 깊이, 피부의 진피층을 치료하는 깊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피부의 진피층을 치료할 때 고주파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multipolar 고주파가 피부의 진피층을 같이 치료하게 됩니다. 이마나 눈가의 잔주름, 모공, 전체적인 피부층의 탄력은 제가 이 V로 SD를 가지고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고주파의 출력을 따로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있고요. 초음파의 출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의 속도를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서 환자별 맞춤형 치료 세기를 정해서 시술을 하게 됩니다. 피부층을 치료하기 때문에 따끔따끔한 느낌을 받을 거예요. 따끔거리는 통증은 초음파가 피부의 진피층을 치료하는 느낌이고요. 따뜻한 느낌은 고주파가 피부의 전반적인 온도를 높이면서, 시술은 하나로 제가 간단히 하고 있는 것 같지만 두 가지 시술이 같이 되고 있고, 이 SD는 피부의 전반적인 탄력과 전반적인 노화 그리고 진피층을 개선시킬 수 있기 때문에 코를 제외한 모든 피부가 시술의 대상입니다. 일단은 SD 시술까지 마쳤고요. 이렇게 하고 얼굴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V로 RM 실크펌 시술까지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살짝 부었어요. 안쪽을 치료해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눈꼬리 쪽까지 이렇게 조금 올라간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시술이 좋아지는데 한두 달 정도 걸려요. 총 두 가지 지금 시술을 통해서 그런 효과를 한번 내보았습니다. 보통 붓기는 뭐 하루 이틀이면 대부분 사라지고 많이 붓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붓기 때문에 일상생활하는 데는 거의 지장이 없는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요거 겔 닦고요. RM 시술하면서 우리 스킨 부스터, 플라좀이라는 스킨 부스터를 한번 투여할 건데, 엑소좀이라고 들어보셨죠? 뭐 요즘 엑소좀, 뭐 PLLA 뭐 이런 것들이 유명한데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 스킨 부스터입니다. RM 시술을 하면서 같이 침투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할 시술은 실크펌 RM 시술입니다. RM 시술은 여러 가지 목적으로 시술을 할 수 있는데, 뭐 여드름 흉터나 모공 치료 목적으로 할 때는 바늘 깊이를 깊게 강하게 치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잔주름, 색소, 피부 재생 목적으로 스킨 부스터를 침투시키는 목적으로 쓸 거기 때문에 바늘 깊이를 최소화했어요. 제가 그래서 0.3mm 거의 통증 없이 시술할 수 있는 정도로 바늘을 줄였고 한번 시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 부스터 좀 발라주세요. 피부에 되게 미세한 구멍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RM 시술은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RM 단독 시술보다는 이렇게 스킨 부스터, 엑소좀이나 PDRN, PLLA, PDLA 이런 성분들을 침투를 시켜주는데, 지금 쓰는 스킨 부스터에는 그런 성분까지 다 포함되어 있고요. 글루타치온이나 비타민 C까지 들어있는 스킨 부스터, 그러니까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했던 시술들을 정리해보면 FL cartilage 가장 깊은 곳으로 피부의 근막층, 지방층을 치료해줬고요. SD 1.5 팁으로 피부의 진피층을 치료해줬고요. 지금 하는 이 RM 실크 펌 시술로 진피층의 가장 표면이 되는 층을 치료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피부 전층을 트리플 펌 시술을 통해서 치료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제가 이렇게 장비를 소개해드리면 이 장비와 궁합이 맞는 시술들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브이로 어드밴스에는 트리플 펌 세 가지 기능이 모두 들어있고 피부 깊숙한 곳부터 표피층까지 모두 치료할 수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따로 추천드릴 시술이 없어요. 그냥 브이로 어드밴스만 받으시면 모두 시술을 할 수 있는 좋은 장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렇게 당일날 모든 시술을 하진 않고요. 환자분들마다 필요한 시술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좀 표피층이 약하다 그러면 니들 RM 실크펌 시술만 하기도 하고요. 실크펌 시술을 하면서 이런 스킨 부스터들을 같이 침투해주면 치료 효과가 높아집니다. 이상으로 브이로 어드밴스라는 장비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피부과 전문의 레이저덕후 홍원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